할렐루야. 칠월 십사일 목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에서 돌을 굴려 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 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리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아멘. 이 시간 빈 무덤을 본 여인들이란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이제 목요일 맞이해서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아, 빈 무덤을 본 여인들. 벌써 여러분 그 표제를 만나면서 어떤 느낌을 받으십니까? 아, 아마 충격과 놀라움, 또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팔 장, 구 장, 십 장에 걸쳐 세 번에 걸쳐서 예언했던 내가 죽었다가 사흘 만에 살아나리라, 살아나리라 하는 음성에 아마 이 여인들은 크게 아마 충격으로 다가왔으리라고 봐요. 아마 이 여인들도 처음에는 정말 부활했을까라는 믿음을 갖기에는 정말 우리가 전대미문의 사건이죠. 모든 사람은 죽었으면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지, 그 죽은 자가 사흘이 되어서 냄새가, 썩는 냄새가 나는 걸 느끼고 경험한 이후에 살아나는 법은 없어요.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창조주만이 하실 수 있는 능력이죠. 오늘 이 상황 가운데서 오늘 이제 이 여인들은 예수님께 장사하기 위해서 사실 간 거죠. 일 절에 보면 안식일이 지나, 자, 금요일 저녁에 주님이 운명한 다음에 안식일을 지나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자, 우리는 막달라 마리아가 향유옥합을 예수님이 그 집을 방문했을 때 깨뜨리며 그 머리와 머릿결에 그 향유옥합을 발라서 예수님의 발을 닦았던 그 엄청난 사건을 기억합니다.
아, 삼백 데나리온 되는 엄청난 양을 가룟 유다가 아까워서 견딜 수 없었죠. 이거 가난한 자들에게 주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구제를 받고 기뻐하겠느냐, 어찌하여 이렇게 허비하느냐 하는 것에 우리 예수님이 내심 불쾌히 여기면서 어, 내가 가는 곳마다 이 여인의 한 행한 일을 내가 증거하리라. 이게 구원사적 역사적 의미가 있고, 오늘 이렇게 예수님의 죽으심을 예표한 이 죽음의 시체 냄새, 썩는 냄새, 고통스러운 냄새가 나야 합니다. 우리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어떤 사람은 사망을 쫓아 사망에 이른 냄새가 난다 그랬어요. 우리 육체는 죽어가면 세포가 사는 세포보다 죽는 세포가 많으면 썩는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송구하지만은 인생의 장막이 무너져가는 이제 연륜이 깊어지면 냄새가 고소하고 깨끗한 냄새가 날 수가 없어요. 아이들에게는 하루에 죽는 세포보다 새롭게 더 살아나는 세포가 더 많기 때문에 생생한 아주 땀 냄새를 맡아도 생기를 느끼게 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냄새는 사망의 냄새가 흘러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 향품을 사다가 그에게 바른다는 것은 이제 시체 냄새를 덮는 아주 진한 향을 의미하는데, 이것은 사실은 부활을 의미하는 거예요. 장사 지냈지만 사실 생명으로 시체 썩은 것을 생명이 덮어 생명으로 일어날 것을 예표한 행위였다. 그것을 오늘 이제 이, 이 마리아의 자매분들은 그 의미를 다 몰랐어도 시체에게 이걸 바르기 때문에 간 것이죠. 그래서 이 절에 보시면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사 절에 이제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눈을 들어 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가끔 여러분 그 예수님 무덤에 대한 로마 당시에 그 돌 무덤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림을 아, 그 굴을 파고 들어가서 그 굴이 되게 석회질이기 때문에 잘 파집니다. 그래서 깊숙이 파고 들어가면 매우 서늘하고 시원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시체를 거기다가 두는 거예요. 아주 건조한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병원균이 창궐하지 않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돌을 딱 무덤에 이제 닫아두는 것이죠. 근데 그게 한 사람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가족 전체가 들어갈 수 있고, 부유하면 부유한 사람이 또 그 무덤을 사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무덤을 굴렸다 닫았다 하는데, 그건 절대로 장정 다섯 명 이상이 굴려야 돼요. 근데 오늘 보니까 돌이 벌써 굴려져 있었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강조하기를 그 돌이 심히 크더라. 사람의 전체 뭐, 키보다도 훨씬 큰 돌이 입구를 막고 있었던 겁니다. 그럴 때 오 절의 첫 번째 현장을 성경은 증언합니다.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laughs> 여러분, 이 청년이 누구겠어요? 서른세 살의 청년 예수 그리스도. 삼십육 절에 보니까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아, 참 여러분 이게 놀라운 아, 이 표현이기도 하죠. 오늘 그가 살아나셨다는 첫 번째 증언을 받은 이 여인들, 아마 이 청년이 예수님일 수도 있고 혹 천사일 수도 있지만은 예수님의 모습을 현현한 것이 지금 분명합니다. 청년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말하고 있어요. 오늘 여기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 이 여인들은 첫 번째 빈 무덤의 증인이 되었던 거예요. 마지막 최후의 순간에 도망가지 않고 회피하지 않고 십자가를 지켜보았던 이 여인들, 그리고 그가 죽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에 아, 요셉의 무덤에 그가 아, 이장이 되자 그는 쏜살같이 안식 후 첫날에 달려가서 그 무덤에 향품을 바르러 갔던 이 여인들은 첫 번째 역사적인 부활의 증인이 된 겁니다. 예수님은 역사적으로 오셨고 역사적으로 죽으셨고 역사적으로 부활했고 역사적 증인 세 사람이 오늘 이 현장에서 이것을 본 거예요. 왜 여인들이었을까? 물론 마지막까지 남겨 끝까지 견디면서 자기 자리를 지켰기에 이 현장을 이들이 보았습니다마는 여인들은 한번 내가 새로운 걸 봤으면 입을 다물 수가 없어요. 곳곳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입을 열어 말하게 돼 있어요. 이게 여성의 기질이고 특징입니다. 아마 하나님은 첫 번째 부활의 증인들로서 이 여인의 순전한 믿음과 이런 기능적인 속성을 사용해서 곳곳마다 다니면서 무덤은 비었어요. 어떤 사람이 살아났는데 여기 계시지 않다고 얘기했어요. 하면서 이 마을 저 마을 다니면서 수많은 소문의 발원지가 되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어요. 자, 오늘 그런 입장에서 이 여인들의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팔 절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첫 번째 충격이라는 것은 엄청났을 겁니다. 그리고 그 무덤 안에서 비어있고 그리고 나타났던 한 흰옷 입은 한 청년, 아마 그 사람이 누구인지도 알지도 못한 상태에서 큰 충격을 받고 뛰쳐나왔지만 이 여인들의 입이 열리면서 예수의 소문은 이제 예루살렘이나 온 유대 땅에, 온 땅에 번지기 시작합니다. 자, 예수를 죽였던 로마의 빌라도와 산헤드린 공회원들, 그 다음에 전통적인 유대교도들, 큰 충격과 불안에 서서히 이제 사무치게 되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뭐였어요? 칠 절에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하는지라. 그러면서 미션까지 떨어졌어요. 예수님이 오늘 죽기 전에 오늘 베드로에게 먼저 갈릴리로 내가 가서 배울 거니까 거기서 보자 했던 그 부활한 이후의 역사적 현장. 자, 성경의 오늘 본문이 뭘 강조합니까? 역사성을 강조해요. 그는 실제로 무덤에 계셨고 무덤에 비었고, 그리고 부활한 주님은 무덤 문이 열린 자리에서 갈릴리로 가서 약속한 그대로, 말씀하신 그대로, 자, 갈라디아의 표현대로 하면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사 성경대로 마지막 사역을 하시고 성경대로 부활 승천하시고 성경대로 다시 오시리라. 오늘 이 엄청난 주님을 우리가 믿습니다. 잠시 동안의 우울과 낙담과 불안과 두려움과 이 죽음의 그림자는 죽음의 실체를 이기셨는데 거기에 눌릴 이유가 없어요. 오늘도 이 주님을 신뢰하면서 승리하며 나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부활의 주님, 권능의 주님, 나의 주님 되심을 감사합니다. 내가 당신의 부활에 참여합니다. 나와 함께 영원히 부활에 이르게 된 그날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성령을 보내셔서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